안녕하세요, 다니맘입니다. 다니도 같이 인사하고 있네. 네, 저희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고요.
엄마 안녕.
엄마 안녕하라고? 안녕하세요. 네, 일상으로 다시 돌아왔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햇빛도 따뜻하고 그래서 오늘은 다니랑 좀 재미지게 잘 놀아줘 보려고요. 따란!
안녕.
일단 다니 맘마를 먹이고 마트에 가려고요. 아?
응?
다니 맛있어?
응?
다니 밥 세 숟갈 먹고 안 먹는다고 울고 있습니다. 하... 다니야, 맘마를 먹어야 엄마가 빵을 주지. 근데 빵부터 찾으면 어떡하지? 다니가 먹어봐.
이거 리액션을 크게 해줘야 돼, 먹을 때. 다리가 해봐.
응? 다니 먹어봐.
우와! 우리 다리 너무 멋있다.
너무 잘 먹는다. 음, 다니가 혼자 먹고 싶었구나. 잘 퍼야지, 잘. 그렇지. 아이고, 잘 먹어요. 다니야, 너무 신나? 나갈 생각에 너무 신나? 아이, 좋아요. 다니야, 오늘은 유모차 타고 가는 거 아니고 우리 마트 갈 거야. 우리 마트 갔다 와서 여기서 놀까? 지금은 마트 가야 되는데. <laughs> 자, 이제 저희는 마트로 출발하겠습니다. 다니야, 출발!
우메.
<laughs> 제가 이제 유럽에서 운전 좀 해봤다고 다니 혼자 데리고 운전하는 건 문제 없습니다. 마트에 도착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과일들하고 채소들이 있어요. 다니야, 딸기 맛있겠다, 딸기. 딸기. 유럽은 수박이 벌써 나왔어요. 다니가 좋아하는 포도도.
바나나도. 저는 김밥을 쌀 거기 때문에 시금치를, 당근도, 여기는 다 요거트 종류입니다. 여기 거 그릭 요거트가 맛있어가지고 아침에 먹으려고요. 계란도 사고, 이번엔 고기 코너에 왔습니다. 저는 보통 돼지 목살을 많이 사요. 그래서 슬로베니아어를 이렇게 배웠습니다. Brat ena kilo prosim. 이렇게 하면 돼요. 크크크크. 네, 이렇게 슬로베니아어만을 사용해서 고기를 구매했습니다. 와우, 다니 기저귀까지 사니까 카트가 꽉 찼네. 자, 이렇게 살 거는 다 샀고요. 얼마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아유, 역시 금요일이라 그런지 계산이 많이 밀려있네요. 이렇게 사고 구십팔 점 오오 유로가 나왔는데 십 퍼센트 쿠폰이 있어가지고 팔십팔 점 육구 유로 나왔습니다. 아, 힘들다. <laughs> 장 보는 것도 힘드네. 자, 이제 집에 갑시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다니 씨는 잠들었네요. 저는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김밥 재료를 준비했어요. 단무지도 제가 만들었답니다. 저희 짐이 아직도 안 왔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냄비밥을 했습니다. 작년 시월에 보냈던 짐이 다음 달에 온대요. 다음 달에 오면은 육 개월이 걸리는 거네요. 원래는 삼 개월 걸린다고 했는데 어떻게 반년이 걸려요. 하... 자, 그럼 김밥을 싸보겠습니다. 밥은 최대한 얇게 싸야 맛있더라고요. 당근 넣고, 얼마 넣고, 터지진 않을까. <laughs> 쌀도 넣고. 오! 저의 과도한 욕심 때문에 옆구리가 터져버렸습니다. 재료를 너무 많이 넣었어. 자, 이렇게 김밥 일곱 줄을 쌌습니다. 원래는 여덟 줄 싸려고 했는데 제가 재료를 너무 아낌없이 넣어가지고 모자르더라고요. 짜잔! 김밥엔 라면이죠. 김밥이 너무 맛있게 잘 말아진 것 같아요.
음, 맛있다. 꼬다리. 다니 먹을 거야 이거?
좋아.
다니가 어떻게 먹어 이거?
좋아.
<laughs> 자, 이제 나가서 놀아봅시다. 기다려. 이야! <laughs> 이야! 이야! 다니가 해봐. <laughs> 이야! 아이고 잘하네.
엄마 안녕.
안녕. 다니야, 꽃 꺾었어?
아.
엄마 주는 거야? <laughs> 고마워요. 다니야, 엄마 어때? 엄마 예뻐?
어?
예뻐?
떼떼.
예쁘냐고.
떼떼. 어?
여기 마당에 보면은 지금 풀이 많이 자라났거든요? 근데 여기에 핀 하늘색 꽃들이 너무 예뻐요. 응? 다니 앞장서. 마당 한 바퀴 돌아보게. 앞장서세요. 응, 엄마 빨리 와. 엄마 가고 있어. 이쪽으로 오면은 텃밭이 있는데 여기가 부추 심은 자리인데요. 아무것도 <laughs> 없습니다. 부추가 나올 생각 안 해요, 지금. 아, 어떡하지? 한 손에는 꽃 들고 한 손에는 삽 들고. 다니야, 또 꽃 꺾었어? <laughs> 다니야, 여기는 꽃이 더 많아. 어, 더 많나? <laughs> 어, 삽 가져와. <laughs> 자기 키만한 삽을 들고 다니네. 오, 여기 다니 장난감 기차가 쳐다보고 있네. 안녕.
안녕.
<laughs>
아뜨.
하뚜. 안녕.
안녕.
다니 간식 먹자. 포포. 간식 먹고 좀 낮잠 좀 자줘, 다니야. 엄마 영어 공부 좀 하게. 제가 요즘 영어 공부를 그래도 좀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바바.
짜라란! 다니야, 이건 엄마 간식. <laughs> 넌 포도 먹어. <laughs> 왜 그렇게 쳐다보세요? 음. 음.
응? 응?
다니야, 너도 이제 이거 이해하잖아. 그래서 아빠가 한번 물어봐야겠어.
응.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이제 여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좀 못해 못해요.
그런 질문 물어보지 말래.
클리어. 낮잠 주무시는 타니치. 최다니님 기상하셨고요. 저는 소보로빵을 만들 겁니다. 소보로빵 만들기 감시자 최다니님 모셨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잔뜩 승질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집에는 저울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눈대중으로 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빵 반죽은 완성됐고요. 이거를 한 시간 발효시켜 줄 겁니다. 빵 발효시키는 동안 이렇게 소보로를 만들어 놨습니다. 와, 발효가 참으로 잘 됐습니다. 이제 소보로를 입혀주겠습니다. 물을 한번 담그고 뒷면에도 이렇게 발라줘야 돼요. 짜잔. 자, 이렇게 소보로를 묻혀놨고요. 여기 가운데 두 개는 다니꺼 빵입니다. 소보로 적게 묻은 빵. 다니야! 다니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망고.
어, 만지면 안 돼, 다니야. 이거 구워야 돼. 엄마가 맛있게 구워서 줄게.
응?
자, 이제 십오 분 동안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안녕, 꾸주기.
어, 빵 안녕했어.
어디 그거 저거
그게 뭔데?
바나나.
바나나가 어딨어?
어디?
오, 바나나네!
아, 뭐야?
그거는 orange.
바, 둘, 셋, 넷, 일곱,
오렌지 해봐. <laughs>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바,
짜라란! 이렇게 맛있는 소보로빵이 완성됐습니다. 소보로 배달 갑니다. 저 유럽에서 빵집 차릴까봐요. 자, 다니도 먹어.
음.
<laughs> 잘 먹네.
아빠, 응.
아빠 찡!
찡. 아빠께 더 맛있어 보이나 봐.
그니까.
아빠, 아빠, 아빠.
다니 건 되게 플레인해 보이네.
재단이 왜 이렇게 귀여워? 맛있어?
엄마,
응?
엄마, 아빠.
응. 엄마 먹으라고?
응.
찡!
엄마, 아빠.
엄마 먹어? 아.
엄마, 아빠,
음, 엄마 맛있어.
아빠, 엄마.
응. 엄마 이뻐? 아이, 예뻐, 우리 다니. 너무 예뻐. 자, 저희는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소화를 시킬 겸 닌텐도 스포츠 볼링을 한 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남편 캐릭터인데요. 완전 똑같이 생겼죠? <laughs> 진짜 너무 똑같아. 근데 남편은 저보다 훨씬 더 잘 치기 때문에 다니를 안고 치는 핸디캡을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야, 진짜 힘들어.
잘 치는데? 뭐야, 그래 다 쳤네. 자, 이번에 내 차례.
좋아.
엄마 찌찌.
아, 아깝다.
아, 한 개.
떨어진 것 같은데.
네, 저는 오늘도 졌습니다.
야!
와이프 이기니까 좋아?
좋지.
<laughs> 다니야, 이제 씻으러 가자. 응, 목욕하러 가자.
아빠 찌찌요.
아빠 뚜뚜요? 다니야, 가야. 이제 우리 자야 돼요.
네?
우리 자야 돼요.
응.
다니야, 이제 안녕히 계세요 하자. 안녕히 계세요.
응.
이거 켜줄까?
응.
쭉.
어? 꿈?
공룡.
뭐야?
아. <laughs>
엄마, 뽀뽀.
어, 엄마 피자 줄 거야?
띵.
응, 찡.
띵.
찡. <laughs> 어, 다니 파도 잘 먹네.
응.
맛있어?
응, 맞아.
<laughs> 그럼 안녕히 계세요.